오늘은 오래 기다렸던 신활력플러스 추진단의 추진단장님을 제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신활력플러스 추진단이 어떤 곳인지 함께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이 자리에 바쁘신 중에 함께 해주신 신활력플러스 각 곽갑종 추진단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이 부족한 저를 뭐 이 자리까지 초빙을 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는 쭉 공무원, 공직생활을 쭉 하다가 그 한 삼십칠 년 정도 공직생활에 몸을 담았습니다.
단장님 지금 긴장되시는 거 아니죠?
조금 그런 거 긴장을, 긴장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잘, 네, 긴장 푸시고 지금 신활력플러스 추진단 이 뭐 하는 곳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농촌 신활력플러스 사업은 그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남해군 공무원이 그 중앙부처에 있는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 참여를 해가지고 그 귀하게 이 사업비를 따온 사업입니다.
어,
일 기 사업이 이천칠 년도부터 이천구 년, 이 기 사업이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이 년 각각 삼 년 차에 걸쳐 이제 이 사업을 하기는 했습니다. 했는데 그 앞에 사업들은 하드웨어 쪽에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업비 비중이 아주 많았습니다. 앞에 추진한 사업들을 보면은 그 이동다초 초등학교의 그 탈박물관, 그리고 고현갈화 분교의 그 삼베마을, 그런 사업을 군에서 추진을 했고, 또 예, 신활력 사업으로 추진을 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네, 삼대마을. 그 농촌, 여기 신활력 추진단, 아, 네네.
했고, 이 한우혈통우 번식단지라든지, 그리고 뭐 비교 우리 한우플라자 그 식당도 이 사업을 가지고 추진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어.
했는데 아까 언급을 했습니다만도 이 사업비가 크다 보니까 또 기대했던 것만큼 우리 국민들이 눈높이에 와닿지 못해서 우리 삼 기 신활력 사업은 사업비를 좀 적게 하면서 사업량을 좀 많이 해서 법인이나 단체가 이 사업에 많이 골고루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몰랐지만 신활력플러스 사업들이 우리 곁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면 올해 진행되는 사업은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추진단에서는 금년도에 이십육 개 단체를 선정을 해가지고 이 사업을 추진을 하게 되는데, 주로 그 이십 개소는 한 오천만 원의 사업이고, 육 개소는 뭐 이억에서 삼억, 많게는 뭐 사억까지도 되는 사업을 이제 금년에 추진할 긴데, 다양하게 뭐 소득 사업이라든지 마을 경관대 사업이라든지 농촌 관광이라든지 이런 분야에 다 참여를 해가지고 그 사업을 하게 되는데 아직 그 실적은 그 거두지를 못했습니다.
음.
아직 그 발주를 안 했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까? 아, 네.
예, 금, 금년 삼월부터 저희들이 이제 보조금을 좀 줘가지고 사업이 이제 집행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시적 성과는 그 하반기에 그 나올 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음. 음, 추진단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직원들이?
저희 추진단은 그 식구가 저를 포함해서 사 명입니다.
네 명이, 네.
예, 그 네 명인데 저는 그 단장이지만 그 상시 근무를 안 하고 우리 그 국장하고 우리 팀장 두 분은 그, 그 뭐 공무원처럼 그 상시 근무를 좀
네. 네. 좋은 교육들도 신활력 플러스 센터에서 많이 추진하고 있으니까요. 어디로 정보를 저희가 볼 수 있죠? 교육이 진행되고 할 때?
추진단의 홈페이지를 이용 많이 하고 있고 또 그리고 또 우리 지역신문에도 게재를 많이 합니다.
추진단 홈페이지, 네. 아, 지역신문 통해서, 네.
지역신문에. 예.
마지막으로 남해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령화 때문에 인구가 자꾸 줄어들고 뭐 당사자인 여러분들께서 또 힘내가지고 용기 잃지 않고 그 남해를 위해서 화이팅 하면 잘 될 걸로 기대를 합니다. 저희들도, 저희들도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많은 도움 주시겠다고 하니까 청년분들 신활력 추진단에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액션그룹도 같이 참여하고 활동을 많이 하면서 우리가 남해를 살리는 역할을 같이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있네요. 손. 네. <laughs> 사인 받으러 오셔도 돼요.